다 왔어. 언니, 우리 집에 안 갈 거야? 안 갈 거면 여기에서 자. 그리고 갈 거면, 갈 거면 일어나고 빨리 일어나. 다 도착했어.
아니, 완전 잠들었는데 어떡하지? 어떻게 깨우지?
안 하게 해주는 거 아니야?
빨리 깨워봐봐.
언니, 일어나! 좀 일어나 좀! 안 일어나면 우리 먼저 갈 거야. 우리 먼저, 우리 먼저 기름, 기름 노, 노로 간다. 언니 빨리 일어나. 언니 떠. 자는 척 하는 거지. 언니 빨리 일어나세요. 언니 빨리 일어나. 언니? 빨리 일어나 이렇게.
어, 일어난다, 일어난다.
일어나 이렇게. 에?
시연아,
언니 일어나.
시연아, 가자. <laughs>